김선교 의원한테 계속해서 물어봤습니다.
네.
어떤 얘기들이 오가는지 한번 더 들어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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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도 어쨌든
그건 전혀 몰라. 난 나하고는 아무것도 없어, 관계.
전혀 없어요. 그러면 그냥 전진선 군수가 다 한 거예요?
그럼 전진선 군수 정동길이 된 거야.
네?
정동길이 죽었어, 그 사람.
아, 알아요. 아, 정동균 군수랑 그러면은 전진선 군수가 다 한 거예요?
그래. 그래.
아, 진짜요?
그럼 최재관이하고 최재관이.
장모님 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의원님께 미안,
그때는 문재인 정부였었어.
아니요, 그거 2022년도에 5월 8일 날 그 어버이날 선물로 갑자기 핀 거잖아요.
그래, 문재인 정부 때였었어.
아니요, 5월 8일이면은 윤석열 정권으로 바뀐 후죠. 무슨 소리세요?
저기야, 예타 통과가 문재인 정부 때 됐어.
네. 네. 아, 근데 갑자기 노선이 변경된 거는 윤석열 정부로 바뀌어서잖아요.
그거는 나는 몰라. 나는 모른다고.
모르세요?
나는 재판받아서 쉬고 있을 때야.
네. 네. 그 의원님 그때 그거 변호사비 같은 경우도 많이 쓰셨던데 왜 재산에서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보세요?
네네.
뭐야?
아, 왜 화를, 어머, <laughs> 왜 그러세요?
사람이.
여쭤보는 건데.
지금 뭘 물어보는 거야?
네?
뭘 물어보는 거냐고.
그때 의원직 그래서 그때,
지금 어디 기자야, 지금?
아니, 저 모르세요?
지금 몰라, 나.
아, 아니, 저 아시는 줄 알았는데 저 뉴탐사 권지연 기자인데요.
어?
뉴탐사 권지연 기자인데요.
왜 뭘 물어보는 거야, 지금?
아, 그때 말씀하신 그 공직선거법으로,
최재관이 재산 들어간 거나 따져봐.
응, 네?
최재관이 재산 늘은 거.
아, 최재관 재산 늘었어요? 네, 그것도 볼게요.
그래.
근데 의원님 것도 좀 수상해서.
그래. 나는 없어. 나는 가진 게.
없으세요? <laughs>
저 내 통장 조회를 해봐. 지금 마이너스가 많어.
아니, 통장 조회를 제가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가 많어.
보여주셔야지. 네?
마이너스가 많다고.
마이너스가 많으세요?
그래.
네. 의원님, 그러면 언제 제가 좀 찾아뵈면 돼요?
속상해.
지난번에 한번 만나서 인터뷰 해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래. 그래. 저 괜히 와서 속상해, 지금.
네. 어? 왜 속상하세요?
나는 저 아무 관련도 없는데 오늘 그거 기사 보면 다 알잖아.
응? 아니, 기사에 다 나오진 않잖아요.
기자회견 보면 그거야, 그대로야.
근데 그럼 양평고속도로 노선 휜 거는 정동균 군수랑 전진선 군수가 한 거다?
나는 전혀 몰라. 정동길이가 한 거라니까.
아까 전진선 군수가 한 거라면서요. 그때 군수는 또 전진선이었는데.
제 얘기 지금 뭐 분명한 얘기지만 김건희 여사의 땅이 있는지 거기에 있는지도 나는 모르는 사람이야.
네. 네.
어?
그렇게 친하셨는데 어떻게 몰라요. 그 양평 사시면서.
모르지.
아니, 양평 사시는 분들은 다 아는 거를 어떻게 의원님 모르세요?
내가 땅이 어디 있는지도. 나는 몰라. 거기 노선이 어떻게 된 건지도 모르니까 그 오늘 내 밝힌 대로 사실이야. 그러니까
아니, 거기 땅이 있는지도 모른다는 건 말도 안 되죠.
몰라.
양평 사시는 분들 다 아는 거를 어떻게 의원님만 모르세요?
오늘 거기에 그렇게 했으니까 오늘 그 내 기자회견 그 한 거에 그대로야.
네. 아, 저 언제 찾아가면 돼요, 그러면? 그때 한번 만나주신다 했죠.
이제 안 만나 이제 권지현 하고는 안 만나.
아, 왜요? 아, <laughs> 아니, 최은순 씨는 면담 요청하면 들어주시고 저는 안 들어주세요?
아, 이 사람이 그때는 그 현직에 있을 때 면담에서 그냥 간단히 뭐 차 한잔 마시고 갔을 뿐이야.
음,
딴 얘기 한 것도 없어. 끊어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단 크게 두 가지를 짚어야겠는데요.
음.
고속도로 휠 때 본인의 의원직 상실했다 그랬잖아요. 정확히 얘기해드리면 고속도로가 휜 거는 2022년이잖아요. 네,
네.
오, 예.
윤석열 정권 들어서.
음,
본인이 의원직 상실하신 거는 2023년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아까 백 소리 지른 거 그건 뭐냐면요. 김선교 의원이 사실상 정말 양평에서 지금 살고 있고 집을 봐도 약간 청빈한 모습으로 그리고 재산 신고도 그렇게 많이 안 돼 있어요.
음,
한 4억 정도 돼 있는데 근데 그때 의원직 상실할 때 어쨌든 1억 얼마를 토해냈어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변호사도 굉장히 초호화 변호인단을 썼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음, 음,
돈이. 그럼 도대체 그 돈은 어디서 났냐? 왜냐면 그러고 나서도 현금이라든지 이런 게 다음 재산 신고에서 줄어든 게 없으니까.
음,
이제 그래서 굉장히 이건 뭐지 싶어서 민주당에서도 그때 최재관 의원이 막 질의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물어본 건데, 그러니까 갑자기 빽 소리를 지른 겁니다. 네, 그러면서 갑자기 최재관 <laughs> 의원, 위원장 이렇게 재산이나 살펴보라고 막 이러면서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음,
네, 거기서 왜 소리를 지르셨을까요?
네.
네. 통장이 마이너스가 됐다라는 거를 한번 통장 한번 보여주시면서 <laughs> 입증을 해주시면
음,
그러니까요.
감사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하나 요거 먼저 들게요. 그래서 그러면서 계속 물어보니까 양평고속도로 관련해서 좀 그 아랫사람들한테 꼬리 자르기 하려는 듯한 좀 뉘앙스도 보였는데요. 네, 그거 한번 먼저 보시죠.
네.
네. 의원님, 저 하나 오늘 보니까 기자회견 하셨더라고요.
그랬어? 했어.
네네.
어,
인정을 안 하시는 거예요?
인정?
양평고속도로 관련해서 특혜 주신 거 인정은 안 하시는 거예요?
어, 무슨 특혜가 없어. 난 한 게 없어. 무슨 특혜를 줘?
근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왜 저기 의원님한테 항상 보면 고마워한다고 하신 거예요?
뭘 고마워해? 고마워하기는 뭘 고마워해?
아니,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이, 고마워해. 뭘 고마워해. 정상적으로 군수했을 때 아파트 절차에 의해서 허가를 내줬는데, 어?
네.
그걸 가지고 해서 개발부담금이니 뭐니 그런 거 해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그 아파트 허가를 결혼하기 전에 나는 아파트 허가 내줬을 적에 그때는 결혼도 안 했을 때야.
네. 네.
그리고 최은순 여사가 장모님인지 뭔지도 몰랐어.
근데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왜 항상 보면 고마워하고 미안해한다는 얘기를 미안해한다고 하셨었나?
뭐 항상 보면 뭘 고마워해. 고마워해. 그냥 그때 대통령 나오셨을 때,
그렇게, 예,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었잖아요. 네, 네.
후보로 있을 때, 내가 재판받고 있을 때, 재판받았어, 내 선거법으로.
네. 네.
그래가 내가 무죄 받았을 때, 어? 무죄 받았을 때 참 고생 많다고.
네.
그 얘기한 거지 무슨 고마워해.
미안해, 항상 보면 미안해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 미안해, 고마워.
장모님 관련해서.
그러니까 그 아파트 허가권 그렇게 해서 직원들 뭐 끌려다니고 뭐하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음. 근데 그 개발 분담금이 진짜 빵원이었었잖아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모르지. 난 직원들이 그 절차에 의해서 그런 그 군수 결제를 안 맞는 거지 그거는.
아, 모르세요? 음. 아,
난 기소도 안 됐지.
네.
아이고, 윤석열 정권 처음 출범했을 때는 뭐라도 말해서 나 윤석열과 굉장히 가까운 사이야.
음, 음, 음.
대통령이 나한테 미안해하는 사이야. 이렇게 막 주민들 앞에서 네, 얘기할 때는 언제고.
네. 그리고 계속 그 윤석열이 뭐 그렇게 뭐 그런 얘기 자기한테 미안해 한다고 그 얘기 한 게 자기가 이제 그 공직선거법 관련해서 무죄 나오고 그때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사는 그 전부터 진행됐겠지만 이 얘기하는 시점이 계속 2023년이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이전 거를 계속 얘기하는데 그때 그러면 김선교가 어떻게 발언했는지 요거 한번 다시 보실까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대통령이 우리가 될까 말까 했는데 됐잖아요. 힘 받았잖아요. 내일 제가 대통령 당선인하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제가. 그리고 언제든지 나한테 얘기해래. 왜 처갓집도 여기고 나한테 단 둘이 만나면은 옛날에 인연도 있지만 지청장 때 인연도 있지만 장모님 때문에 김선교가 고생한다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너무나. 그러면 저 우리 국회 노텐더홀 올라가고 그러면 계단이 높아요. 그 예산결산위원회 있고. 그러면 거기 가면서도 나하고 단둘이 있을 때는 야 김의원, 나하고 60년생이니까 야 김의원, 아유, 당신만 보면 미안해. 어? 왜? 그게 인간 알잖아요. 괜히 허가 이렇게 잘 내주고 대통령 후보로 나오니까 민주당에서 그냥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흔들어 대고 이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통령도 우리 국민의 힘이 되고 제가 또 국회에서 또 대통령께 또 도지사 뭐 이렇게 군 원팀이 되면은 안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맞죠?
김선교 후보한테 대통령이 왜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셨습니까? 왜 대통령이 미안하다고? 터치하지 마, 터치하지 마. 왜 그래? 왜 취재를 방해한 거예요? 왜 이래? 왜 사람 치우래, 사람을? 아, 뭐야 이거? 맞았어? 뭐하고 있어? 왜 이래? 다쳤잖아 지금! 뭔 소리야? 사람을 이 새끼야!
네, 아까 보셨지만 사실상 저희가 정말 다양한 각도로 김선교의 거짓말을 밝혀내기 위해서 막 노력을 했지만 앞서서 2022년도 3월 달에 본인이 자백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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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허가를 잘
그러네요. 네.
잘 내줘서.
내줘서, 장모님 허가를 잘 내줘서라고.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저에게 아파트 개발할 때 찾아왔다,
음.
네.
면담하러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평 공흥지구 그 산을 이제 사실 깎아서 아파트를 준, 거기는 아파트 사실은 허가가 도저히 날 수 없는 곳인데 거기를 허가를 내주고 그 이후에 다시 또 아파트 앞쪽에 또 6차선 또 중앙로를 또 놔주고. 예, 그러니까 그 결국 이 장모님을 위해서 그 처가를 위해서 정말 그 견마지로를 다 한 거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 공흥지구 그리고 중앙로 그리고 공흥지구에서 바로 좀 더 이렇게 나가면 바로 고속도로가 이어지니까요.
음, 음,
만약에 원안이
음, 음,
그렇죠.
아니라 강상면 안으로 가게 되면 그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거기가 정말 금싸라기 땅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양평에서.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양평 공흥지구 중앙로 그 확장, 6차선 도로 확장까지 였었고, 근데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이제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까지 이제 완전히 상납을 제대로 제대로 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항상 보면 미안해할 수밖에 없죠.
음.
네.
예.
예전에 그 이제 처음에 이제 그 고속도로 변경 게이트가 터졌을 때 그 뭐 김건희의 선산과 그 뭐 그 고속도로 종점이 연결 뭐 근처다
네.
음, 음,
뭐 이랬는데 김건희 씨 쪽은 아니다 뭐 멀리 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있어도 크게 뭐 오르지도 않는다 뭐 이렇게 변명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이해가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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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산이 아니, 예, 그게
선산 그쪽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음,
아니라, 네.
저거 중앙로
네, 네, 공흥지구랑,
음.
저거였네요.
네, 저거였습니다.
네, 그리고 김건희 씨도 그렇지만은 사실은 이제 최은순 씨도 이제 이런 그 아파트, 이제 부동산을 이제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그걸 조력하는 그 남자들이 항상 바뀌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이제 당진에 있을 때는 한국일보 사진기자 출신 분인데 그 1차 내연남이죠. 그분이 이제 굉장히 뭐 도움을 줬고, 그다음에 이제 2004년도에 이제 그 송파 쪽에 이제 큰 그, 뭐 스포츠 그 무슨 저 빌딩이 하나 있었죠. 정대택 선생님.
네.
그때 그걸 정대택 선생님으로부터 같이 공동 개발했다가 혼자 탁 뺏어 먹을 때 이제 큰 역할을 했던 게 이제 김충식.
음. 음.
그러니까 송파 지역 일대에 그러니까 2000년대 초반 그 무렵에는 이제 김충식이 이제 도움을 줬던 것 같고, 그리고 2009년, 10년 양평에서 또 부동산 할 때는 그 한잠봉,
네.
네.
한일봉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새로 이제 등장을 한 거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예.